유럽의 여러 국가들 중 특히 독일이 KF-21 전투기 도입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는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최근 KF-21 전투기가 다음 차 실전 비행을 성공한 와중 독일의 저명한 군사무기 전문지 이포나우만 싱크탱크에서는 독일 공군이 운용하는 값비싼 유지비를 가진 유로파이터 타이푼의 대안책을 찾고 있다며 그 중에서도 세계 시장에서 나와 있는 전투기 중 유일하게 KF-21 전투기가 독일 공군이 필요시하는 요구사항을 모두 충족시켰다는 이례적인 발언을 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실제로 독일 공군은 현재 삼십 대 정도의 미국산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제외하곤 보유한 전투기는 유로파이터 타이푼뿐 사 세대와 오 세대 사이에 있는 KF-21 전투기 같은 포지션이 존재하지 않는데요. 결정적으로 전투기 대수가 부족해 편대 비행의 화력이 충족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독일은 울며 겨자 먹기로 유지비 안정화에 실패한 유로파이터 전투기의 업그레이드 형태를 통해 사 점 오 세대 기체를 온전하게 구현해보려 했지만 가장 근본적인 문제, 전투기의 디자인의 한계성으로 인해 세미 스텔스 기체 형태를 갖추지 못하여 결국에는 돌고 돌아 KF-21 전투기가 유일한 대안일 수밖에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근거에 뒷받침해줄 독일의 저명한 무기산업 컨설팅 업체인 프리드 라이히의 분석관 민스터이펠은 한국산 무기가 세계 시장에서 가장 융통성 있고 유의미한 전투기 제품을 가질지도 모른다고 말했으며 완벽히 국산 전투기 개발을 이뤄내기 위하여 차세대 전투기인 KF-21 보라매를 시작으로 뛰어난 방위 산업 프로그램을 통해 높은 비율로 첨단 무기를 자급자족할 수 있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프리드 라이히는 케이에프 이십일이라는 차세대 전투기 개발에 막대한 돈을 투자한 것에 대해선 대한민국이 가진 상대적 적국의 위치, 지리적 조건 때문에 불가피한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인해 한국은 KF-21 전투기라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독자적인 전술기체 개발에 성공하였고, 독일의 나우만 싱크탱크는 독일 공군이 KF-21 보라매로 노후화된 유로파이터 전투기뿐만 아니라 삼십여 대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의 화력 지원까지 모두 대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독일 언론과 싱크탱크 칼럼이 설명한 것처럼 KF-21 전투기는 최소한의 가격으로 중국산 전투기를 전부 압도해버리는 장점을 지니고 있으며, 독일 역시 유럽 지역에서 러시아 공군을 제압하기 위해 값비싼 에프 삼십오 전투기 추가 도입 대신 KF-21 전투기를 유력한 후보로 보고 있습니다. 이처럼 동유럽 지역에서 순식간에 팽창해 나가는 러시아의 영향력을 단숨에 제압하는데 무장 탑재가 많은 항공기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KF-21 보라매가 에프 삼십오를 제외한 노후화된 독일산 전투기를 모두 대체할 것으로 보고 있는 것이죠.
이어서 독일의 이포 나우만 싱크탱크는 KF-21 보라매가 러시아산 수호이 전투기를 포함해 중국산 전투기와는 기술적 태생이 다른 전투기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포 나우만 싱크탱크 매체는 예상치 못한 곳에 초점을 모았습니다. KF-21 보라매를 보면 독일 공군이 도입 중인 에프 삼십오의 외형과 닮았으면서도 확실히 다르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 이유를 엔진에서 찾고 있는데요. 에프 삼십오는 엔진이 싱글 엔진 기체이지만 KF-21 보라매는 쌍발 트윈 엔진 기체라는 점이죠. 싱글 엔진 기체는 엔진 하나만 오작동나도 기체가 추락해 인명사고가 벌어지기 쉽지만 쌍발 엔진 기체인 케이에프 이십일은 다른 한쪽이 오작동해도 계속 유지할 수 있으므로 안정성 면에서 탁월한 성능을 아낌없이 보여준다는 장점을 어필했습니다. 또한 KF-21 보라매가 사용하는 에프 사백십사 사백 케이 엔진은 성능이 보장된 엔진이며 스웨덴의 사 세대 전투기인 그리핀 전투기에도 동일하게 사용되고 있는 엔진이고 가장 큰 장점으로 티 오십과 에프에이 오십에서부터 사용해왔기 때문에 무기 최적화를 빠르게 이룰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독일 언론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스텔스 기능에서도 차근차근 말을 이어갔는데요. KF-21 보라매는 현존하고 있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중 에프 삼십오와 에프 이십이 같은 오 세대 전투기에 가장 근접한 레이더 단면적을 가지고 있으며 이것은 유로파이터 타이푼과 라팔 전투기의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가볍게 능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KF-21 보라매가 성대한 출고식을 치르면서 독일 내에서는 말 많은 록히드 마틴의 에프 삼십오보다 더욱 강력한 대안으로 떠올랐습니다. 이것은 비록 완전한 스텔스와 전술연동 능력을 가진 에프 삼십오에는 못 미치지만 이것은 한국이 중국의 영향력을 저지할 수 있도록 독자적으로 막대한 자본을 투자하여 훌륭한 전투기 기체를 만든 것과 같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독일에선 폴란드와 에스토니아 등 옆나라를 통해 간접적으로 한국산 무기가 신뢰를 받고 있으며 이번에도 에프 삼십오가 분란을 일으키는 동안 매우 효과적인 대안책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독일뿐만이 아닙니다. 미공군은 오 세대 전투기보단 KF-21 보라매 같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가 더욱 필요하다고 보고 있죠. 그도 그럴 것이 미공군 측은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가 가성비와 유지 능력에서 실패작이라고 인정했는데요. 미공군은 냉전 시대부터 쌓은 노후화된 에프 십육을 대체할 목적으로 에프 삼십오를 개발했지만 너무 하이엔드로 만든 나머지 에프 이십이 랩터와 비교해봐도 포지션이 애매하다고 미 공군 참모참장 찰스 브라운 주니어가 에프 삼십오의 포지션 조절을 실패했다고 인정했습니다. 사실 이미 미국은 티 오십 고등훈련기를 판매할 때부터 장기 리스 형식으로 운영하면서 한국산 전투기에 조금씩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유명 군사 전문지 유에스 아미 인터내셔널에 따르면 kf 이십일 보라매는 블록투부터 공대공 미사일은 물론 공대지 무장을 탑재하게 되며 동체 연료 탱크 하단 무장부에는 미국산 공대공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고 날개 하단부에는 총 여섯 개의 무장이 가능하며 레이저 유도폭탄 및 자단 미사일 등 다양한 무장 체계를 에프 삼십오보다 더욱 많이 탑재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약 팔백 마일의 출중한 엔진 성능을 갖추고 있어 쌍발 엔진에서 나오는 추진력으로 에프 삼십오와 비교되는 무장체계 단점을 모두 커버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업그레이드 의지는 지속적으로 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유지 보수하겠다는 것으로 해석되는데요. 그리하면 계속적으로 정비 부품이 생산될 것이고 에프 삼십오처럼 유지 보수 비용이 천정부지로 오를 일이 없습니다. 그렇게 강력한 가성비로 kf 이십일 보라매는 미 공군이 원하던 매일 운용에도 부담 없는 데일리 기체인 것입니다. 또한 개발 과정에서 록히드 마틴과 협업을 했기 때문에 미 공군 파일럿에게는 익숙한 플랫폼이라는 것이죠. 미국에서 우리의 kf 이십일 보라매가 쓰인다면 세계에는 엄청난 바람이 불 것인데요. 오늘날 대한민국의 군사력은 이제 세계에서 그 어떤 나라도 함부로 감히 우리를 건드리지 못할 정도로 강력해졌군요.